오늘은 이십삼 년 오월 구 일, 어제 어버이날 지났잖아. 얘들아, 엄마는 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, 어, 매일매일 엄마랑 영상 찍고 있어. 어, 글쎄, 옛날에 엄마가 그 얘기 했잖아. 영상 찍고 그러면, 어, 보고 싶을 때마다 보려고 하는구나 그랬잖아. 그래서 매일매일 요즘 찍는 영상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언니가 매일매일 <laughs> 찍고 있으니까 니네들 걱정하지 말고 멀리서나마 영상을 보길 바라고, 어, 순자야, 니를 엄마가 참 많이 좋아하고 기다리고 그래서, 어, 항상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, 이렇게 엄마를 가까이서 언니가 대표로 볼 수 있다는 게 언니가 맏딸로서 행운인 것 같다. 아, 그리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엄마는 이렇게 예쁘게 잘 자고 있어. 엄마 잘 자고 있지? 사랑해, 엄마.